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라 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군대의 특징을 잘 설명해 주는 말이 있다면 까라면 까라는 말이 아닐까 합니다. 위에서 명령이 떨어지면 어떻게 해서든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위에서 정당하고 누가 봐도 납득이 가는 명령이 내려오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상한 명령이 내려오면 난감합니다. 예전에 한 부대에서 높은 분이 방문했는데 부대를 들어오며 가을인데 낙엽 하나 없으니 운치가 없군 한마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장병이 산에 올라가서 이쁜 낙엽만 골라서 높은 분이 다시 오실 때 지나가는 길 아래 쭉 깔아놨다는 전설과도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왜 여성 성도님들이 불편하게 아침부터 군대 이야기를 했느냐 하면 군대에는 리더들이 있고 리더들은 명령을 내리고 그 명령을 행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더들의 중요한 책임 중 하나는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잘 돌보는 것입니다. 군대와 비슷하게 고대 유다 사회에서도 마을마다 리더들이 있었습니다. 일 절을 보면 우두머리들과 통치자들이 등장합니다. 원어를 보면 두령들과 치리자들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들은 왕이나 제사장과는 조금 다르게 성읍 문 안에서 재판관의 기능을 수행하는 관리들이었습니다. 그 지역에서 발생하는 법적인 문제들을 결정하는 전문적인 재판관들로 사법적, 군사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미가 선지자는 우두머리들과 통치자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라고 물으며 두령들과 치리자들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정의 혹 공의를 아는 것에서 안다라는 말은 공의가 무엇인지 지적으로 아는 것에 실제적으로 공의를 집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가 선지자는 지도계층의 사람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았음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예전에 하버드 교수가 쓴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두꺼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습니다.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정말 책이 두껍습니다. 그만큼 정의나 공의를 한마디로 설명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회마다 문화마다 또 시대마다 사람들이 이해하는 정의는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성경이 말하는 정의는 선을 기뻐하며 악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와 동시대에 활동했던 아모스와 이사야 선지자들의 글을 보면 하나님이 정의를 행하는 것에 얼마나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모스 오 장 십사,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살기 위해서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공의를 세울지어다. 또 이사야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선을 행하고 악을 미워하며 연약한 자들을 도와주고 지켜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우두머리들과 통치자들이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한다고 고발합니다. 그리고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라고 그들의 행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우두머리와 통치자들로 공동체의 안녕과 일상생활을 책임져야 하는 공의는 버려버리고 오히려 백성들을 마치 물건처럼 착취하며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는 대상으로 취급해버렸습니다. 그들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사 절입니다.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그때라고 사 절이 시작하는데 사실 사 절에서 말하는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사 절에서 중요한 것은 그때가 언제인지 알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정의롭지 못한 우두머리들과 두령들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침묵하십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겠다고 하시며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겠다고 하십니다. 유다 백성들이 억울함을 가지고 우두머리와 두령들에게 부르짖을 때 그들이 백성들을 무시하고 착취했던 것처럼 하나님도 지도자들이 부르짖을 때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고 침묵하겠다고 선포하십니다. 혹시 나는 리더가 아니니까 오늘 말씀은 나와 상관이 없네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크리스천들은 리더들입니다. 교회에서 직책을 맡고 있다면 바로 리더입니다. 성경 공부를 인도하고 있다면 역시 리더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다 하더라도 회사에서 누군가 내 밑에 있다면 리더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회사도 가지 않으시면 집에서 자녀들에게 리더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아무것도 안 하고 회사도 안 가고 자녀들도 없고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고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창조 세계에서 리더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리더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미가서 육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경배할까? 송아지일까? 천천의 수장일까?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일까? 내 맏아들을 드릴까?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고민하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송아지도 수천 마리의 수장도 강물 같은 기름도 아니라 정의와 인자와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라고 답합니다. 우리가 선을 기뻐하고 악을 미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대하고 계십니다. 악한 생각이나 일을 그치고 약한 자를 돕고 선행을 배우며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계십니다. 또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며 지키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삶이 무슨 삶인지 알게 해야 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모습은 우리가 엄청난 일을 하는 것도 어마어마하게 값지는 것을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정의를 드러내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드러내는 것을, 그러한 삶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부르짖음에 침묵하고 계신 것 같습니까? 물론 그 이유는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적어도 한 가지 하나님의 침묵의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나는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정의를 이 땅에 세우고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드러내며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선을 행하기 기뻐하고 악을 미워하십시오. 주변의 연약한 자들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세상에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십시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기뻐하셔서 오늘 우리 하루를 그 가슴에 새기실 것입니다. 그것을 기대하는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